외길로 걸어오면서 아무것도 안 취직 한번 안 해보고 글씨만 썼습니다. 40여 년을 그 학문과 더불어서 나중에는 이 글씨를 쓰기 위해서 중어중문학과를 입학을 하고 또 석박사를 하게 된 동기가 이 글씨를 어떻게 보면 글씨를 괜찮게 써볼까 하는 마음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학교도 그쪽으로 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40여 년 글씨 쓴 거 이제 한 번은 풀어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어서 개인전을 하게 됐습니다. 삶 자체가 <clears throat> 인생이라는 것은 글씨가 인생의 전부도 아니듯이 또 어떻게 일면적으로 생각해 보면 글씨가 또 내 인생의 전부일 수도 있었는데, 글씨를 어느 사람들은 정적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절대 정적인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그것이 우리가 물이 흐르다가 멈추고, 멈추다가 다시 흐르는 이러한 어떠한 이치듯이 붓글씨 역시도 같은 자연의 이치를 그대로 종이에 옮겨낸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 인생이나 글씨는 하나라고 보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개인전 때 펼쳐보니까 좋든 안 좋든 간에 펼쳐보니까 1000점 정도가 되더라고요. 익지 않은 과일이 세월이 흐르니까 익게 되더라 하는 느낌으로 보니까 글씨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뒤져보니까 옛날 글씨는 정말로 익지 않은 글씨였더라고요. 그렇지만 그 익지 않은 과일이 익은 맛있는 과일이 되듯이 그 과정이 없었으면 지금의 글씨는 없었겠죠. 선생님이 이렇게 이번에 작품 보시면서도 호불호 이게 더 좋겠다, 이 느낌이 좋다 하는 거를 뽑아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주시는데 2, 3년 전부터의 글씨가 대부분이 이번 작품에 전시되게 되더라고요. 예. 글씨 쓰는 사람들, 그림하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말하거든요. 서화동원이라고. 그 말 맞습니다. 문자는 결과적으로는 어떤 자연의 현상을 부호나 아니면은 그 상형화 시켜서 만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부호화 시켰다고 볼 수가 있죠. 한글은 지금부터 500년 전에 나왔잖아요. 그럼 우리 조상들, 누천년에 우리 조상들은 다 한자를 쓰고 있었어요. 근데 우리는 결과적으로 지금 하는 건 한문을 쓰는 게 아니에요. 한자를 쓰는 거죠.
그럼 우리가 글씨를 쓰는 건 자학 공부 불가분이라고요. 글씨를 쓰는 건 글자를 쓰는데 문자가 어떻게 생겨나고, 예? 어떻게 발전되어 갖고 어떻게 성숙되었나, 예? 신생과 성장과 사멸의 과정을 거치는 게, 예? 저 문자의 역사인데 또 서예의 역사고, 근데 그거를 갖다가 문자 연구에, 예? 자원에 대해서 접근을 안 하고 글씨를 쓴다는 것은 마치 그냥 뭐 모래 위에 집 짓는 거나 다를 바가 뭐가 있겠냐 하는 생각입니다. 예. 서예 글씨를 알면은 글씨 안 씁니다. 예. 글씨를 모르니까 글씨를 쓰고 글씨를 알라고 글씨를 써요. 아, 저 사람은 누군가가 김유연의 글씨를 볼 때 어떠한 글씨를 잘 쓴다 보다는 자연과 많이 닮았다 하는 글씨를 쓰고 싶어요. 예, 그래서는 결과적으로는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. 아, 저 사람의 글씨를 보면은 편안하다, 영혼이 자유롭구나. 또 기괴하다. 일맥 기괴하다나 평온하다, 어쩌면 일맥상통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결과적으로는 영혼이 자유롭게 자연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글씨를 쓰고 싶습니다. 네네.